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에 대한 위치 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될 때 두 PQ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T의 값의 범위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서로 반대 방향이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려면 얘는 속도의 부호가 다르면 됩니다. 속도의 부호가 다르면 됩니다. 다르다. 그렇죠? 플러스 속도에서 플러스는 정방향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고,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뭘 찾아? 뿔마가 달라지는 걸 한번 찾아보면 됩니다. F'X, F't, T는 8t 마이너스 8이 되고, 그래서 이 뭐죠? 8t 마이너스 1 됐죠? 그 다음에 누구죠? 빨간색으로 할까요? GT는 G'T는 4t 마이너스 12. 그래서 4로 묶어내주면 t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t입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t가 1일 때 지금 직선이니까 양의 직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는 누구? 빨간색 GT prime을 그리겠습니다. 3일 때 양수니까 얘는 기울기가 조금 더 낮아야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자, 이 지점에서 얘들이 서로 뭐 해줘야 될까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되는 지점 여기서 볼까요? 1에서는 둘 다 마마죠. 그쵸? 3에서는 1에서 3까지, 1에서 3까지 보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고, 아이고, 얘가 플러스가 되고 파란색은, 빨간색은 마이너스가 되죠. 그 다음에 3 이상은 둘 다 뿔뿔이 돼요. 그치? 뿔뿔이 되는 거니까 일단은 반대 방향으로 가는 지점은 어디가 됩니까? 그렇죠. T가 1에서 3 사이에 반대 방향이 됩니다. 됐어요? 따라서 PQ는 3이 되겠습니다. 얘가 P가 되고 얘가 Q가 되는 거니까, 그쵸?